하이야! 두둥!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하면 괜히 무슨 권리 같은 게 잘 보장되어 있을 것 같고 그런 이미지가 좀 있죠. 그래서 전 프랑스 친구에게 이걸 물어봤습니다. 아, 너네도 육아휴직 같은 거 잘 되어 있어? 뭐 그런 것도 물어보고, 아, 한국에서 가끔 뭐 면접을 가면 애는 언제 낳을 거냐, 결혼은 언제 하냐 이런 질문 같은 거 하는 것도 있어. 이랬더니 어, 똑같습니다. 전 세계 어디나 똑같아요. 제 프랑스 친구가 어, 프랑스 회사에도 그런 거 질문하는 곳 있어. 나도 그런 거 질문한 거 들어봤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음, 전 세계 어디나 다 똑같구나 라는 걸 좀 알게 됐습니다. 그래도 제가 그래도 너네는 조금 더 뭔가 잘 돼 있지 않나? 이랬는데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친구가 한 회사를 이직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여기 퇴사하고 새로운 회사에 붙었어요. 근데 이 회사에서 음, 이 회사를 바로 안 가고 아, 내가 세계 여행도 좀 하고 우퍼라고 그 나라에 가서 일하고 오는 게 있어요. 약간 우리나라의 워킹 홀리데이 같은 걸로 알려져 있는 그런 거. 그런 거 좀 내가 하고 한 육 개월 쉬다가 회사에 들어가면 안 되겠냐고 물어봤더니 음, 그러라고 했답니다. <laughs> 육 개월이나 놀다가 오겠다고 했는데 회사에서 그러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어, 그 이 년 동안 실업 급여를 직전 회사의 팔십 퍼센트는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해줬습니다. 자, 요럴 때 뭔가 다른 나라랑 어느 나라나 사는 건 비슷하지만 그럼에도 또 다른 점도 그 안에서 있죠. 그럴 때 뭔가 어, 부럽다, 그건 그거 참 부럽다. 뭐 누구한테 너 부럽다 이런 말 할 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envy는 조금 부정적인 뜻도 좀 있어요. 시기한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I'm jealous of you 하면 어, 진짜 부럽다 이런 뜻입니다. I'm jealous of you. 네, 따라해볼까요? I'm jealous of you. 어, 진짜 부럽다 정도의 뜻입니다. 어, 영국에서 한 티비에서 나와서 유명해진 말이 있는데 well gel, well gel 하면은 어, 대박 부럽 약간 이런 뜻입니다. 어, 대박 부럽, well gel, well gel 이렇게도 말합니다. 근데 이거는 모르는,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헐, 완전 부럽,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렇기 때문에 뭐 I'm jealous of you 하면은 가장 흔하게 어, 진짜 부럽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이 프랑스 회사 이야기, 이때 썼던 더 많은 영어 보고 싶다면 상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책 챕터 칠십삼 번을 봐주세요.